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사일 파티가 태어난 지 이백구 일째 되는 평범한 일요일. 생후 칠 개월이 다 되어가는 파티는 이유식을 하루에 두 번 먹는다. 특별한 일이 없으면 오전 열한 시, 오후 다섯 시에 먹고 있다. 이제 제법 성숙해진 것인지 숟가락을 뺏지 않는다. 파티가 성장할수록 육아가 편해지는 것 같다. 앉아있을 수 있을 때 서있지 말고, 누울 수 있을 때 앉아있지 말고, 잘 수 있을 때 깨어있지 마라. 육아 명언 중 내가 가장 좋아하는 문구다. 나는 가능한 체력을 덜 소비하도록 노력 중이다. 그래서 손가락 하나로 분유를 먹인다. 보조기도 있지만 그래도 곁에서 봐주는 게 매너이니 이 방법을 애용한다. 아기가 깨어있을 때 많은 집안일들을 해결하면 파티가 잘 때 휴식을 알차게 보낼 수 있다. 나도 이제 짬이 좀 차서 한쪽 귀에 이어폰을 꽂은 채 노래도 듣고 그네를 적당히 흔들어주며 빨래를 갠다. 콩심이 그네를 사주신 파티 삼촌께 감사를 표한다. 움직이는 장난감을 활용하면 파티가 장난감으로 재미를 보는 동안 나도 넷플릭스로 재미를 볼 수 있다. 점점 삶의 질이 높아지는 느낌이다. 오늘은 파티동 식구들의 정모가 열렸다. 파티는 오랜만에 다같이 모이니 무척 신나 보였다. 정모는 파티가 흥에 겨워 쓰러질 때까지 계속되었다. 계속 엄마만 보고 웃는 것 같은데 내 기분 탓이겠지? 노래를 못해서 들어주는 이 없던 나의 공연에 일 호 사생팬을 육성하고 있다. 기타와 우쿨렐레를 쳐주면 삐약거리며 즐거워한다. 나는 파티가 공부를 잘하는 것보다 음악에 더 소질이 있었으면 좋겠다. 기타, 피아노, 우쿨렐레를 연습해서 파티에게 가르치고 함께 합주를 하고 싶다. 파티가 좋아해주는 덕분에 휴식 기간 기타 연습은 꾸준히 할 수 있겠다.
나는 파티에게 음악, 체육, 프로그래밍을 교육하고 파티의 엄마는 독서, 외국어, 경제 등을 교육하기로 하였다. 유아 교육의 정답은 없겠지만 파티가 스트레스 받지 않는 선에서 사교육도 시킬 계획이다. 나는 조기 교육에 부정적인 입장이지만 남들 하는 평균치만큼은 시켜보는 것이 파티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 아닐까 싶다. 무리한 책 읽기는 하루를 짧게 만든다. 파티는 낮잠을 잘 때 나를 발견하면 웃으며 더 놀려고 한다. 그래서 수건으로 시야를 차단하고 등 포복으로 전장에서 탈출한다. 파티가 수면 교육이 잘 된 것인지 내가 포복 훈련이 잘 된 것인지 이렇게 하면 오 분 안에 잠이 든다. 파티 엄마는 날 비웃었지만 당신도 하게 될걸? 낮잠을 재울 때 실패하면 파티는 각성 모드가 된다. 사소한 표정, 말 한마디에도 박장대소를 하고 침을 줄줄 흘리며 눕히면 우는데 상당히 힘든 시간이라 포복만이 살 길이다. 잠에서 깬 파티에게 포복술을 가르쳤다. 다행히도 아직 상당히 미흡한 수준이다. 파티가 포복술을 마스터하면 전장을 기어다니며 다양한 전술로 나를 공격할 것을 알면서도 파티 엄마의 지시로 가르쳐야만 하는 것이 아빠의 숙명이다. 오늘 처음으로 거품 목욕을 시켜봤다.
꼭지를 지금 튀어나오면 어떡하냐.
부산 할머니 댁 욕조는 넓어서 수영장 같았는데
어떡하냐.
엄마와 함께 우리 집 욕조에 들어가니 움직일 공간이 없어 아쉬워 보였다.
수영하는 거 재밌어?
그리고 목 튜브 사이로 거품이 올라왔다.
발을 올려서
그 거품을 자꾸 먹어서
엄마 얼굴 겹치마.
당분간 거품 목욕은 금지다.
물 줘, 물 줘.
거품 먹었어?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 되면 파티는 늘 이 모습이다. 따뜻한 물에 목욕을 마친 뒤 분유 이백 밀리리터를 졸린 눈을 비벼가며 비워내고 먹으면서 잠이 들어버린다. 밤잠은 낮잠과 다르게 너무 쉽게 잔다. 트름을 시키려고 아무리 흔들어도 일어나지 않는다. 파티의 책을 사러 외출을 다녀왔는데 영상을 못 찍어 아쉽다. 더 자주 더 많이 영상일기를 기록하여 남기고 싶은데 매일 반복되는 똑같은 일상이 지루하여 카메라에 손이 잘 가지 않았다. 파티를 보고 싶어하는 멀리 있는 가족들을 위해서라도 매일매일 성장하며 달라지는 파티의 모습을 꾸준히 기록할 수 있도록 더 노력해야겠다.
우와, 개미들이 움직여. 커다란 구멍에서 뽀르르 뽀르르, 작은 구멍에서 뽀르르 뽀르르.